여러분, 부담스럽지 않은 선에서 발마칸 코트 괜찮은 거 하나 구매해보려고 유튜브 뒤적거리다 보면 이런 제목의 유튜브 많이 보셨을 겁니다. 올 겨울 가성비 코트 10가지 모두 모아보았습니다 라는 내용의 영상들이요. 그런데요, 영상들을 보면서 저는 문득 저 10가지 중에 보통 대중들이 구매하기에 가장 적합한 제품 딱 한 개만 뽑는다면 무엇일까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탈패션 채널은 아직 구독자가 많은 유튜버가 아닌 관계로 광고나 협찬 등의 옷 제작 지원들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쉬는 날 하루를 비워서 서울을 한 바퀴 돌면서 직접 제품들을 제가 살펴봤어요. 유니클로부터 자라, 무신사 스탠다드를 시작으로 2에서 50만원, 60만원대의 국내 domestic 브랜드와 100만원 이상의 고가의 브랜드까지 다양하게 돌아보니 무엇을 사야 할지에 대한 결론은 생각보다 심플했습니다. 아마도 발마칸 코트 고민 중이신 분들에게는 오늘 영상 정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시간 끌지 않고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제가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은 코트 제품 one pick은 바로 20만원 중반대에 무신사 스탠다드에서 출시된 유아인 콜라보 캐시미어 블렌드 오버사이즈 맥시 코트입니다. 무신사 안에서도 비슷한 코트 이름이 너무 많아서 여러분 헷갈리지 않으셨으면 좋겠는데요. 참고로 빅대디 코트류 아닙니다. 유아인 콜라보 캐시미어 블렌드 오버사이즈 맥시 코트예요. 저는 이 제품 보면서 미니멀하고 우아함의 정점을 보여주었던 오라리 코트가 생각났습니다. 말도 안 된다고요? 그래서 오늘 이 제품을 현재 190만원에 판매되고 있는 오라리 발마칸 코트 제품과 비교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옷에 관심이 많이 없으신 분들이라면 오라리 모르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하지만 옷에 관심이 조금이라도 있으신 분들이라면 일본 브랜드의 미니멀한 코트류 중에서 한국인들이 가장 사랑하는 브랜드 중 하나가 바로 이 오라리라는 점 알고 계실 겁니다. 실제로 옷도 굉장히 좋고 깔끔해요. 오라리 외에도 조금 더 묵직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캡틴 선샤인사의 제품 좋아하시던데, 그래서 제가 영상 막바지쯤에 추가적으로 캡틴 선샤인의 트래블러 코트와 그 대체품에 대한 이야기 또한 할 거예요. 그러니까 스킵하지 말고 끝까지 집중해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랄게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할까요? 첫 번째, 실루엣입니다. 먼저 오라리 제품은 일반적인 발마칸 코트의 기장보다 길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입었을 때 무릎을 충분히 감싸주고 소매 어깨 부분이 레글런 소매로 둥글려져 있어 부드럽게 떨어집니다. 제품의 핏도 실제로 보면 가슴품에 여유가 많은 오버사이즈 형태의 코트예요. 암홀이나 소매통도 모두 여유있고 소매의 끝부분은 조절 가능한 버튼이 있습니다. 코트 전반적으로 부드럽고 여유있는 실루엣에 긴 기장감이 고급스러움을 더해줘요. 입었을 때 그 고급스러움은 더 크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무탠다드 제품의 실루엣은 어떨까요? 무탠다드 캐시미어 블렌드 오버사이즈 맥시 코트 역시 기장이 굉장히 깁니다. 기장감만 보았을 때는 오라리보다 조금 더 긴 것 같고요. 어깨 부분이 레글런 소매가 아닌 일반적인 코트의 어깨 형태입니다. 타 무신사의 빅대디 코트를 살펴보면 트렌디한 오버사이즈를 살리려고 해서인지 어깨 패드가 두껍게 들어가 있다거나 원단이 투박하게 파워 숄더 느낌으로 각이 지는 걸 볼 수 있어요. 발렌시아가나 뭐 유럽 브랜드들도 많이 하는 유행인 것 같은데요. 트렌디해서 어린 친구들의 관심을 끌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런 각지고 과장된 어깨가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착용했을 때 몸에 잘 맞지 않는 것 같아서 좀 불편했습니다. 그에 반해서 오버사이즈 맥시코트 같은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타 무탠다드의 빅대디 제품과는 차이가 있었어요.
코트를 입었을 때 어깨 여유분이 각져서 부각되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어깨를 타고 드랍되는 형태였습니다. 이런 자연스러운 실루엣은 패드의 문제 외에도 원단의 차이가 만들어주는 결과물이었는데요. 오버사이즈 맥시코트의 경우 무탠다드 타 코트들과 다르게 울 함유량이 높고 압축 밀도 또한 높은 멜튼 소재입니다. 따라서 원단이 더 탄탄하고 두께감은 미세하게 얇아요. 이러한 압축된 멜튼 소재와 더불어 캐시미어 11%가 원단의 소프트함을 더해줘서 두껍고 투박한 타 코트들의 원단보다 부드럽게 떨어지게 되는 것 같았습니다. 실루엣적인 부분에서 무신사 제품의 소매통이나 품도 오라리와 마찬가지로 여유있게 나왔습니다. 소매 끝부분은 adjust 버튼 대신 단추로 여밀 수 있는 트임으로 제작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살펴보면 오라리와 무탠다드 제품 모두 정말 여유있고 긴 총장으로 부드럽게 핏이 떨어지는 고급스러운 실루엣을 가지고 있다는 공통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실루엣을 만들어주는 원단 또한 두 제품 모두 캐시미어가 섞여있고 압축된 원단이라 단단하면서 동시에 유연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옷의 디테일을 한번 살펴볼게요. 오라리 코트의 카라는 스탠다드한 크기와 단정한 느낌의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앞 여밈 버튼은 목 부분을 제외하고 모두 단추가 숨겨져 있는 히든 버튼 형태입니다. 버튼을 잠그었을 때 보이지 않아서 전체적인 코트의 분위기를 더 미니멀하게 만들어주고요. 코트 양쪽 허리 부분에 벨트 고리가 있어 오버사이즈의 긴 코트를 벨트로 묶어 연출할 수 있습니다. 벨트에는 구멍이 뚫려 있어 조임 정도를 조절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코트의 중앙 부분에는 플랩 뚜껑이 달려있는 형태의 포켓이 아닌 심플한 웰트 포켓이 달려있네요. 코트 뒷부분을 살펴보면 기장감에 따른 활동성을 높이기 위해 트임을 깊숙하게 넣어놓았습니다. 그리고 코트 겉감이 아닌 안쪽을 살펴보면 심플한 작은 주머니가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안감의 경우 큐프라 원단으로 일반적인 코트 안감에 비해 촉감이 좀 고급스럽고 입었을 때 그 터치감이 좀 촉촉한 느낌이 들어요. 비싼 코트는 확실히 다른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이렇게 코트 전반적인 디테일들을 정리해보면 과하지 않고 굉장히 단정합니다. 눈에 도드라지지 않으면서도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면서 가장 기본적인 코트의 형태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쉽게 말해서 모난 부분이 없는 좋은 원단의 에센셜한 코트인 것이죠. 자, 그럼 무탠다드 제품을 한번 살펴볼까요? 무탠다드 제품 역시 카라는 스탠다드한 기본 카라 모양입니다. 앞 여밈 형태의 단추도 목 부분의 가장 첫 번째 단추를 제외한 모든 부분들이 히든 버튼 형태로 이루어져 있고요. 굉장히 미니멀해요. 단추는 솥불 단추로 일반적인 브랜드들의 코트에서 많이 사용되는 단추입니다. 싸구려는 아니네요. 포켓 또한 오라리와 마찬가지로 깔끔한 웰트 포켓 형태를 갖추고 있고요. 코트 뒷판, 허리 부분에 역시 벨트 고리가 있고 벨트를 통해 허리를 묶을 수 있게 디자인되어 있어요. 오라리와는 다르게 벨트에 구멍이 없어서 직접 묶어서 조이는 형태로 벨트를 연출해야 될 것 같은데요. 물론 저같이 벨트 안 쓰는 사람에게는 뭐 이런 건 사실 큰 의미는 없는 차이점인 것 같아요. 무탠다드 코트의 뒷모습을 살펴보면 깊게 트임이 들어가 있습니다. 기장감이 긴 코트의 총장을 고려해 볼 때 활동성을 위해서라면 아마 필수적인 부분이었겠죠. 코트의 안쪽을 살펴보면 오라리와 마찬가지로 기본적이고 클래식한 안주머니가 있고, 신기했던 점은 안주머니 조금 밑에 그 입술 포켓이 하나 더 있는데요. 카드나 가벼운 소지품을 들고 다니는 저 같은 사람에게는 꽤나 유용한 디테일인 것 같았습니다. 디테일을 정리해보면 무신사 스탠다드 유아인 콜라보 캐시미어 블렌드 오버사이즈 맥시코트의 디테일 역시 오라리와 마찬가지로 굉장히 충실하며 미니멀하고 깔끔한 분위기가 느껴집니다. 저는 클래식하고 유행도 안 타는 군더더기 없는 요소들만 있는 코트인 것 같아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았고요. 솔직히 여기까지만 보았을 때는 사실 약간 무라리? 라고 불러도 될 것 같지 않나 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네. 자, 마지막 코트 이야기를 하면서 빼놓을 수 없는 부분, 원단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라리 제품의 원단을 한번 살펴보면 울 70, 캐시미어 30 혼용률의 원단입니다. 캐시미어 함량이 꽤나 높네요. 자, 캐시미어의 역할은 무게감을 줄여주면서 동시에 터치감도 부드럽게 만들어준다는 장점이 있어요. 광택감이나 질감이 외관상 보기에도 좀 더 윤기가 더해져서 고급스럽게 느껴집니다. 오라리 제품은 캐시미어 혼용률이 30%나 돼서 그런지 입고 움직일 때 핏 또한 굉장히 딱딱하지 않고 부드러웠습니다. 코트의 기장감이 길어서 울 100이었다면 오히려 무거웠을 법도 하지만 이 또한 캐시미어와의 혼용으로 인해 부담스럽지 않은 적절한 무게감이었어요. 물론 캐시미어라고 다 좋은 것도 아니고 혼용률에 따라서 원단의 좋고 나쁨을 이야기하는 것도 많은 오류가 있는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190만원짜리 오라리 코트 원단이야 뭐 제가 굳이 이것저것 설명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좋은 거 다들 아시잖아요. 투박하고 두껍고 딱딱한 원단은 아니지만 굉장히 밀도 높고 동시에 부드러운 고급스러운 원단임이 바로 느껴져요. 이건 그냥 직접 만져보셔야 하는 부분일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무탠다드는 어떨까요? 무탠다드 제품 역시 울 75에 캐시미어 11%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특이했던 부분은 다른 유아인 콜라보 캐시미어 블렌드 혼용률이 울 70인데 반면에 오버사이즈 맥시코트 이 제품만 유독 울 75%의 소재에 캐시미어 11%로 울 함량이 굉장히 높은 멜튼 울 소재입니다. 멜튼 소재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쉽게 생각하면 울을 강하게 압축시켜 놓았다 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압축된 원단은 그만큼 밀도도 좋고 물렁한 느낌보다는 좀 더 탄탄하고 좀 깔끔한 느낌도 느껴져요. 그런 이유에서인지 무탠다드 타 코트들과 달리 이 오버사이즈 맥시코트는 세일도 안 하고 있고요. 가격도 상대적으로 높은 것 같더라고요. 누군가는 이 울 5% 함량 차이 그리고 멜튼 원단의 차이가 뭐 별거 있어 하시겠지만 실제로 한번 입고 만져보세요. 확연히 느낌이 다르다는 걸 쉽게 알 수 있었거든요. 결론적으로 저는 이 멜튼 소재에 캐시미어가 함유되어 있는 이 제품, 발마칸 코트의 캐주얼함과 부드러움을 보여주면서 아주 단단하고 두께감까지 있어 굉장히 적합한 원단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너무 두꺼웠으면 사실 롱코트 기장감이 많이 무거웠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만약 이런 압축된 멜튼 원단이 아니었다면 또 제가 여러분께 자신있게 추천드리기 어려웠을지도 모르겠고요. 자, 여기까지 원단 이야기를 듣고 계신 여러분은 문득 이런 생각이 드셨을 거예요. 국내에도 원단 탄탄하다는 3, 40만원짜리 코트 많잖아요. 나는 이왕 사는 거 좀 더 두꺼운 원단이 더 따뜻하고 좋은 것 같아서 10만원, 20만원 주고 더 살래 하시는 분들 분명 계실 거예요.
알아요. 네, 저도 이해합니다. 그런데요, 제가 4, 50만원대의 코트류보다 무탠다드 제품을 추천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뭐 이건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느낌과 의견인데요. 그냥 제 생각 편하게 이야기할게요. 저는 사실 무탠다드 오버사이즈 맥시코트의 이 멜튼 원단의 밀도감이나 두께감이 타 domestic 브랜드에서 출시되는 4, 50만원짜리 코트의 원단 퀄리티와 사실상 큰 차이를 느끼지도 못했고요. 뭐 심지어 저는 사실 무탠다드 맥시코트 원단이 개인적으로 느끼기엔 더 적절하고 더 좋다고까지 느껴졌어요. 제가 4, 50만원짜리 domestic 브랜드를 존중하지 않는다는 거 아니에요. 브랜드란 그 나름의 감성이 있고 디자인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어느 정도 그 매력에 돈을 또 지불하는 게 있잖아요. 원단에 대한 추가적인 설명을 좀 덧붙이기 위해서 쉽게 좀 예를 들어보면요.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홀리선 그리고 어나더 오피스 같은 브랜드들은 4, 50만원대 코트 제품들이 멜튼 24온스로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이 브랜드 외에도 뭐 국내 브랜드들의 비슷한 가격대의 코트 원단은 일반적으로 보았을 때 23에서 24온스입니다. 실제로 만져보고 입어보면 3에서 50만원대의 코트들은 솔직히 좀 비슷한 터치감과 밀도의 원단을 가지고 있는 게 느껴집니다. 이 제품의 원단들이 나쁘다고 이야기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무탠다드 오버사이즈 맥시코트의 원단도 23온스에 압축된 멜튼 울에 캐시미어가 섞여있는 원단이라는 점이에요. 1온스 정도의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만 사실상 두께나 압축도에서는 큰 차이는 안 느껴졌습니다. 오히려 무탠다드 제품은 캐시미어가 혼방되어 터치감이나 실루엣에서 보다 부드럽고 고급스럽다는 생각도 들었어요. 같은 23온스이기 때문에 보온성도 사실상 비슷할 거예요. 반면에 무탠다드 제품은 기장은 훨씬 더 긴 롱코트입니다. 정리해보면 원단의 두께감과 압축도 그리고 퀄리티 차이에서 솔직히 저는 큰 차이가 없다고 느꼈고 오히려 무탠다드 제품이 더 제 취향이고 더 좋은 것 같다라고 느꼈습니다. 때문에 특정 브랜드의 팬이 아니라면 그리고 그 브랜드의 감성과 매력을 제외하고 그냥 옷만 바라본다면 여러분이 제 친한 친구라면 저는 무탠다드 제품을 솔직히 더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제가 이 맥시코트 원단만 가지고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모든 무탠다드 코트를 찬양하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4, 50만원짜리 코트 구매 리스트에 넣어놓으신 분들이라면 시간 내서 이 무탠다드 오버사이즈 맥시코트 제품도 한번 입어보시고 비교해보시기 바랄게요. 뭐 제 말이 정답은 아니지만 참고하시면 분명 공감되는 부분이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런데요, 또 여기까지 말씀드리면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코트는 어차피 오래 입는 거니까 좀 두껍고 묵직하고 투박하게 뚝 떨어지는 거 입고 싶어 형. 마치 캡틴 선샤인처럼 하고 말입니다. 근데요, 캡틴 선샤인 입어보신 분들이라면 확실히 아실 거예요. 기본적으로 캡틴 선샤인의 코트 온스는 27에서 28온스는 됩니다. 시중에 domestic 브랜드에서 출시되는 4, 50만원짜리 24온스 코트들로는 그 묵직하고 중후한 피팅감을 흉내내기가 솔직히 사실 어려워요. 울의 3, 4온스 차이는 사실 진짜 큽니다. 물론 코트가 그만큼 무겁기야 하겠죠. 하지만 여러분이 원하시는 묵직하고 중후하게 떨어지는 핏의 발마칸 코트는 원단이 27온스 이상이 되어야 잘 느껴질 겁니다. 그래서 그런 코트 캡틴 선샤인 말고 국내에 볼 거 있냐고 저한테 물어보신다면 네, 있긴 해요.
도큐먼트에서 나온 89만원짜리 헤비멜트 코트 한번 입어보시는 걸 저는 강력하게 추천드릴게요. 가격은 캡틴 선샤인보다 2, 30만원 정도 싸죠. 하지만 28온스 멜튼 울 소재의 네이비 컬러의 도큐먼트 코트를 입어보시면 4, 50만원대의 코트들과 비교점을 확실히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반면에 어쩌면 캡틴 선샤인을 넘어서는 고급스러운 피팅감을 느끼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거예요. 저는 그랬거든요. 경험은 직접 방문하셔서 여러분이 피팅을 해보셔야 하는 부분이겠죠. 제 채널 구독자분이라면 아시겠지만 도큐먼트라는 브랜드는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 브랜드입니다. 물론 개인적으로 저도 캡틴 선샤인 예전부터 좋아했어요. 두 제품을 모두 경험해본 제 생각은 도큐먼트의 코트가 캡틴 선샤인의 트래블러 코트보다 못하다고 보진 않거든요. 저는 캡틴 선샤인과 도큐먼트가 가격이 동일하다고 해도 도큐먼트를 살 것 같아요. 포켓이나 쉐입, 그리고 원단의 디자인 등이 더 간편하고 귀여우면서 감성적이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물론 사람마다 취향은 다르겠지만 캡틴 선샤인을 입어보신 분들이 꼭 도큐먼트를 입어보셨으면 좋겠고요. 또 이 영상을 보시는 타 4, 50만원대의 domestic 브랜드들 코트를 입어보신 분들도 한 번쯤 피팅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부분을 그럼 총 정리해볼게요. 여러분은 오늘 긴 총장에 고급스럽고 압축된 울 소재의 원단, 그리고 기본에 충실한 질리지 않는 디테일이 담긴 클래식한 발마칸 코트, 그것도 20만원 중반대의 제품을 하나 알게 되셨을 겁니다. 또 투박하고 힘있는 캡틴 선샤인 코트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그 대용으로 조금 더 저렴하면서 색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는 국내 도큐먼트의 코트까지 알게 되셨을 거고요. 4, 50만원짜리 본인들이 좋아하는 국내 브랜드들의 코트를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의 의견 모두 존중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패션은 옷이라는 제품 외에도 브랜드의 감성과 환상이라는 보이지 않는 또 다른 가치가 존재하니까요. 하지만 그런 것에 크게 무게중심을 두고 있지 않은 분들이라면 오늘 제가 말씀드린 유아인 콜라보 캐시미어 오버사이즈 맥시 코트를 한번 확인해보세요. 190만원짜리 오라리급은 당연히 아니더라도 나이, 연령대, 그리고 직장인분들까지 편하게 그리고 자주 오래 입기 좋은 20만원대의 최고의 발마칸 코트, 이만한 것도 없을 거라고 생각하니까요. 오늘 꽤 괜찮은 정보 하나 알게 되셨죠? 그러니까 이제 귀찮은 마음 뒤로 하고 오늘 추천드린 제품들 직접 매장 가서 한번 입어보시고요. 채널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마치면서 지금까지 시청해주시고 계신 분들을 위해 마지막으로 제가 보너스로 발마칸 코트 형식이 아닌 기본 싱글 코트나 더블 코트도 추천드려볼게요. 바로 무탠다드 캐시미어 20 오버사이즈 싱글 코트, 그리고 캐시미어 20의 오버사이즈 더블 코트도 함께 보시기 바랍니다. MTR 원단이나 타 원단에 비해서 저는 더 좋다고 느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설명 필요하시다면 다음 영상에서도 제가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럼 저는 계속해서 여러분께 도움되는 내용 다음 영상으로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무탠다드 제품 외에 가성비 더플 코트 제품 하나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링크 남겨놓을 테니 전 영상도 함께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